365로고 해야죠.
이거 안 풀려. 그래야겠다. 아니면 방금 벤치 위로 올라가.
너 지금 계단 앞에 하는 거 시끄러울 것 같다고 저기 하자고 하시는데.
맞은편에? 아, 저기 지금 쳐져 있는데.
수업이실 수도 있어요. 아, 이 정도.
Several days later.
B급 감성.
그거 맞아?
색칠 좀 해봐.
기다려봐.
요?
내 얼굴이 그렇게 고생한다. 어떡해.
아니, 아 근데 뭔가 잘 나의 청춘이지 않을까? 이런 거 같아.
10월 5일 축제 준비 중입니다. 아, 축제 중입니다.
불러드릴게요. 3333.
아니, 이름 확인한다고.
네, 맞.
이거는 비트가 들어가고요. 이거는 국화차, 이거는 대추차.
예쁘다.
응, 예쁘죠? 국화차요.
국화차요?
응? 이거 영상인데?
국화차는 밤에 먹으면 잠 잘 오고 머리 두통에는 국화차.
가져왔는데 아까도 드렸는데.
그래서 대학생 할게요. 시작.
안으로 문 열고 들어가자마자 정면에 보면은 프린트 된 게 밑에 보면은 프린트 된 게 몇 장 나와 있어요.
네, 지금 축제 진행하고 있는데 소감이 좀 어떠십니까?
네. 지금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는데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하실까 굉장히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 우려와 다르게 오늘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진짜 저희가 준비해 주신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대해서 지금 열심히 참여해 주시고 있었고, 그거 보니까 진짜 이게 저희가 20살 그리고 20대 때 할 수 있는 대학생들만의 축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선생님 take a picture time 하러 갑시다.
청춘을 담아서 화이팅 한 번만 크게 한 번만 하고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동가정복지학과 화이팅!
네, 감사하고 일단은 지금 요리하고 계셨는데 괜찮으시면은 나중에
여러분 좀 재밌어요? 기분이 좋아요. 아싸 알딸딸한 게 완전 좋아요. 우리 옆에 노인들은 날들은 눈 뜨면 있는
둘러서 오시나요?
Yeah, I really want, yeah, I really want, yeah, I really want what I love. 보이는 네 표정에 숨겨진 question mark. 너와 내게 다 like me. Yeah, I really want, yeah, I really love. 이게 나인 걸 전부 벗어던진 모습은 holy. I'ma dance in the rain so slowly. Hey, can you feel me It's you know you're so special. One thing I know about you. 너만 알고 있으면 된 거야. 누가 뭐라든지 넌 너야. 날 취하는 옷은 벗어던져 Back it up, back it up. I wake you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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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Talk that shit. 내 숨은 on your lips. It's so sweet. 내 따로 찾아가게 상상대로. Just like this. 내 꿈은 on your lips. Just like this. 내 따라 흔들마 흔들마 baby. I really want, I really want, I really, I really want, I really want, I really, I really want, I really want, I really, I really want what I like. 내 표정 내 말투 다 haute couture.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 지금 위험해. So dangerous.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 나도 날 몰라. 숨이 자꾸 멎는다. 네가 날 향해 걸어온다. 나를 보며 웃는다. 너도 내게 끌리는지 눈앞이 다 깜깜해. 네가 뚫어져라 쳐다볼 때 귓가에 가까워진 숨소리 날 미치게 만드는 너인걸. 아무도 널 못 보게 품에 감추고 싶어. 우리는 시선들 내 안에 일어나 거센 소용돌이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널 본 두 눈에 불꽃이 든다. 그녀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젠 조금씩 사나워진다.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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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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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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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내가 제일 잘 나가. 흔들어. 미치고 싶어 더 빨리 싶어 저 높은 빌딩 위도 저 푸른 하늘 위도 We go hard for 신번 밤새 달려 죽지 법. 이 노랜 고지천 신이 나 불러라 신청 커비려 소리 문마성의 멜로디 까만 더기 한결고리 사방바다 넘어가 사고나 커피 wow. 난 불을 질러 심장을 태워 널 미치게 하고 싶어. B.I.G. And we bang like this 모두 다 같이 마치 것처럼 Bang bang bang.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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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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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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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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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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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빠빠라따따따따따따따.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Oh my god.
네, 여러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네, 인사하면은 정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잠깐만 우리 장준이 형하고 한 말씀 듣고 갈게요. 네. 네, 우리 댄스팀 팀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네, 한 말씀 또 하고 싶은 말씀 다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팀 가라사대의 뜻이 저희가 많은 의견을 얘기했는데 저희 같이 춤 춘 학우분들께서 의견 내줬거든요. 가라 사가대 해가지고 가라 사대로 정했었고요. 사실 이 뭐 쉽게 말해서 프로젝트라고 해야 되나요? 좀 생각했던 건 3개월 전부터인데 저희가 수업 시간도 안 맞고 뭐 방학 기간도 겹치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뭐 한 달? 거의 한 달밖에 연습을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학과가 다 다른데 흔쾌히 이렇게 나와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렸고 일단 춤이 맨날 새벽 때 시간대 가다 보니까 한편으로 조금 미안했거든요. 근데 맨날 좀 흔쾌히 하고 싶었지만 그분도 좀 못했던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빌려서 일단 너무 고생했다고 일단 저희 친구분들에게 해주고 싶습니다. 일단 어떠셨나요? 괜찮았나요?
네, 정말 고생한 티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한 번 더 저는 이 같이 쳐주신 친구들에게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너무 멋있지 않았나요? 그죠? 저는 지플로그입니다.
하루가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기억에 좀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열심히 준비해준 저희 학생회 임원 그리고 학과 학생 임원들한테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네, 고맙습니다. 이제 대망의 1등 상품 애플워치 SE 2세대의 주인공을 뽑아보겠습니다. 과연 오늘 행운의 주인공은 어디에 있을지 찾아보겠습니다. 애플워치 SE 2세대 뽑았습니다. 번호를 확인 중입니다. 이야! 역시 손이 좋아요.
이번에도 100단위는 아닙니다. 100단위는 아니고 앞자리 6! 앞자리 6, 뒷자리 5 이상, 뒷자리 8, 68번!
또 뭐예요? 설마 계단입니까? 68번! 68번 누굽니까? 어디요? 68번의 주인공? 68번 맞나요? 68번의 주인공? 빨리 오세요. 누구십니까? 이야! 축하드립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19학번 정용훈입니다.
애플워치가 갖고 계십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재밌게 즐기셨나요? 네, 날씨도 추운데 오랫동안 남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유스는 또 청춘이라는 의미가 있죠. 아마 우리가 돌이켜볼 청춘이 물론 더 이전의 학창 시절도 떠오르겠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시기는 아무래도 20대인 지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블리스 학생회는 사회과학대학 학우분들의 20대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드리고자 학생회가 결집되고 이 순간까지 가장 많은 공을 들여서 준비했던 행사입니다. 오늘 이 축제가 대구대학교 사회과학대학에서의 20대 소중한 기억으로 남기를 소망하고요. 그렇게 간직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플리마켓 운영진, 그리고 유스 페스티벌 도우미 여러분, 그리고 무대를 예쁘게 꾸며주신 음향 조명 감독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사회과학대학 제39대 블리스 학생회였고, 저희는 2023년의 마지막 해가 저물 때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이 볼 수 있게.